네, 이번에는 두 번째 스킬 적용 들어갈 텐데요. 이 스킬 적용이 오늘 3단 논법 강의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어서 모모어 갈 거예요. 이제 우리 친구들 모모어라는 거 보자마자 아, 전제 뭐든 전제 뭐든 결론에 어떤 말 하시는 거군요. 모모어 이렇게 생각하시죠? 그게 맞아요. 예, 모모어예요. 맞나요? 근데 우리가 그 어모어 같은 경우는 작, 큰, 거로 구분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안 헷갈리려고 모모어는 처음, 럼으로 개념을 구분할 거예요. 처음, 럼. 봐봐요. 보시면 전제 1. 모든 처는 음이다. 모든 처는 럼이다. 그래서 처음, 처, 럼 꼴이죠. 요 꼴을 외울 거예요. 요 꼴을 외울 거예요. 보시면 이 모모어는 되게 재밌는 게요. 봐봐요. 모든 처는 음이다라고 하면 그냥 벤 다이어그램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훨씬 더 직관적이어서. 모든 처는 음이다라고 하면 처가 음의 부분 집합인 거죠. 맞나요? 모든 처는 럼이다라고 하면 처가 럼의 부분 집합인 거죠. 맞나요? 그러니까 처는 음의 부분 집합이기도 하지만 럼의 부분 집합이기도 하죠. 어? 그럼 음과 럼은 어디만큼 겹쳐요? 처만큼 겹치죠. 그래서 음과 럼이 교집합을 이룬다. 즉 음과 럼이 결론에서 어떤으로 만난다. 이게 모모어입니다. 간단하죠? 생각보다 이 모모어는 되게 쉽고 간단하게 익힐 수가 있어요. 이해됐을까요? 그래서 모든 처는 음이다. 모든 처는 럼이다. 따라서 음과 럼이 교집합 이렇게 이해하시면 심플합니다. 그래서 처음처럼 다른 얘기 해볼까요? 물론 지역마다 소주가 다 다르지만 제가 옛날에는 모르겠어요. 옛날이라고 말해도 되나? 근데 그때도 마트에 있었을 텐데 제가 몰랐던 것 같은데 어느 지역에 가면 그 지역 소주를 마셔보는 게 재밌었어요. 뭐 린, 뭐 시원, 요즘 뭐 있지? 대승. 대선이라고 안 되더라고요. 대선. 막 이런 지역 소주들을 먹어보는 게 재밌었는데 요즘 마트 가면 다 있긴 하죠. 근데 제가 사는 동네에서는 보통 참이슬이나 처음처럼을 많이 먹어요. 그 당시 그랬어요. 요즘은 또 바뀌는데 아무튼 참이슬 처음처럼 많이 먹는데 제가 어떤 회식 자리 같은 데를 가요. 그냥 뭐 높은 사람이랑은 안 되겠지만 친구들 정도 이렇게 회식 자리를 가요. 그래서 그날따라 회식을 별로 안 하고 싶어요. 빨리 끝내고 싶어요. 그러면 가끔 트릭을 씁니다. 무슨 트릭을 쓰냐면 저 소주 마셔보면 얘가 fresh인지 참이슬 fresh인지 처음처럼인지 맞출 수 있어요. 이렇게 좀 트릭을 쓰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 뭐야 <laughs> 어떻게 맞춰 하더니 참이슬 fresh 하나랑 처음처럼 하나를 시켜주세요. 그래서 한 입을 한 잔 이렇게 딱 먹어보잖아요. 그러면 끝맛이 살짝 씁쓸함한 게 fresh고요. 끝맛이 살짝 미끄덩한 게 처음처럼이에요. 그래서 딱 먹고 나서 일부러 틀려요.
<laughs> 삐끄덩할 때 후레쉬요 이렇게 하고 일부러 틀리거든요. 그러면 옆에 이제 술부심 있는 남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그것도 못 맞추냐고, 아, 나 해보겠다고 해서 이제 잔 놓고 마시고 누군가는 맞추고 또 다른 누군가는 못 맞춰요. 또 그걸 가지고 보고 못 맞춘 사람이 아, 한 번만 더 해보겠다고 해서 또 따라서 또 마셔요. 그럼 봐봐요. 이미 그 사람은 안주 나오기 전에 몇 잔 먹었어요? 4잔. 그죠? <laughs> 막 이렇게 해요. 근데 이제 남자들끼리 막 이렇게 놀면 이제 여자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은 와, 나도 해볼래 하는 친구도 있지만 일부 친구들은 뭐 한심하게도 보기도 하고 뭐해 이렇게 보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조용히 나도 맞춰볼래, 난 반잔만 줘 이러거든요. 그래서 처음처럼 반잔, 뭐 참이슬 반잔 해요. 그럼 또 누군가 맞추고 또 누군가 못 맞춰요. 근데 웃긴 건 처음 마실 때만 맞추지 조금 술이 들어가면 못 맞춰요. <laughs> 그래서 술을 안주 나오기 전에 많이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회식 자리를 빨리 끝낼 수 있는데 문제는 이게 술이 술을 먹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만나면 절대 쓰면 안 돼요. 아무튼 이런 얘기를 왜 해요? 처음처럼 꼭 기억해 달라고요. 무슨 말이냐면 모모어는 전제의 모든 전제의 모든일 때 앞에 있는 개념이 동일하다면 뒤에 있는 개념이 결론에서 어떤으로 만나요. 이거 기억해 주세요. 처음처럼. 알았죠? 오케이. 집에 가서 후레쉬랑 <laughs> 처음처럼 마셔보지 마시고요. 알았죠? 근데 저는 진로 먹어요. <laughs> 진로 집에 깔끔하더라고요. 그래서 처 해서 앞에 개념이 같을 때 음과 럼이 교집합, 즉 어떤으로 만난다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문제 풀러갈게요. 가겠습니다. 이 문제 갈 건데 일단 이 문제를 쓱 보고 작은 애 큰 애 건을 찾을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즉 엄어로 접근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 엄어가 왜 엄어예요? 전제의 어떤 전제의 모든 결론은 어떤이죠. 근데 두 전제가 모든이잖아요. 그럼 이걸 가지고 엄어로 접근하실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이게 유형 인지인 거예요. 근데 요거에서 전제가 모든 모든인데 앞에 있는 개념이 같아요. 그럼 이거 뭐예요? 처음처럼. 맞나요? 그래서 음이 누구예요? 잘생긴. 럼이 누구예요? 가요제. 그럼 결론은 음과 럼이 어떤으로 만나요? 잘생긴 어떤 가요제. 이퀄 어떤 앞뒤 순서 바꿀 수 있으니까 가요제 어떤 잘생긴. 어디 있을까요? 여기 딱 가요제 어떤 잘생긴. 정답 1번이네요. 맞나요? 물론 얘를 음이라고 해도 되고 얘를 음이라고 해도 그건 크게 상관이 없어요. 음과 럼은 명확하게 구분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얘네를 보고 음과 럼이 교집합으로 만나는 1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제의 모든 모든을 보고 굳이 엄어로 접근하실 필요는 없었다인데요. 선생님, 모모인데 왜 초록 색깔이 왜 예상 출제율이 이렇게 낮아요 할 수 있는데, 요게 시험이 우리 기준은 한 번 보지만 회사 기준은 4번 보잖아요. 토요일 오전, 토요일 오후, 일요일 오전, 일요일 오후. 그 4번 중에 한 문제가 나올 때도 있고 그 4회 중에 1회에 한 문제가 나오기도 하고 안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요즘은. 그래서 그냥 그렇구나 정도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그렇구나 정도로 기억하면 안 되지. 그래서 어떻게 푸는지는 방금 처음처럼으로 기억했잖아요. 나오면 확실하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정답이 너무 쉽게 잘 나와서 그런지 모모의 출제 빈도는 좀 많이 낮아져가는 추세입니다. 이제 모모도 난이도를 조금 올려볼게요. 짠!
이게 뭐야? 봤더니 모든은 모든이어서 모든이고요. 모두도 모든이죠. 아무튼 다 모든인데, 모든 모든인데 이게 처음처럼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앞에 있는 개념이 같아야 돼요. 근데 아 뭐야 하고 봤더니 오, 아, 향이 나는 초, 향이 나지 않는 초. 우리 삼단논법 스킬 쓰기 전에 뭐 한다 그랬죠? 두 번 나온 개념에 정부정이 다르면 맞춰주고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얘는 둘 다 모든이니까 전제 1을 대우해서 맞추셔도 되고 전제 2를 대우해서 맞추셔도 돼요. 그죠? 그러면 우리 뭘로 하실 거예요? 뭐 누구라 상관없지만 우리 처음처럼 뭐뭐 잘 쓰고 싶어서 전제 2를 한번 대우해 볼까요? 그럼 전제 2를 대우하면 향이 나는 초는 붉은 초네요. 오, 그럼 뭐예요? 처, 음, 아, 처, 음, 처럼. 보통 이게 동그라미 세모 네모 저는 일부러 안 쓰거든요. 왜냐면 개념을 바로 인지하시는 게 더 나아서. 근데 눈에 잘 들어오시라고 한 번만 써봤어요. 그래서 처, 음, 처, 럼이니까 아, 음과 럼이 하나는 불거고 하나는 낫 오래구나. 그러면 결론은 불거 어떤 나도래 또는 나도래 어떤 불거겠네요. 오, 좋아요. 그러면 불거 어떤 나도래. 정답이 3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두 번 나온 개념에 정부정을 맞춰주고 하는 스타일인데요. 근데 뭐뭐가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두 번 나온 개념 정부정 맞추는 스타일까지는 잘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참고 정도로만 뭐뭐에서 저렇게 나올 수가 있겠구나 정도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을까요? Good, 좋습니다. 그다음 난이도 조금 더 올려볼게요. 짠! 일단 이거 얘기하고 두 번 나온 개념은 정부정 맞춰준 다음에 풀 거예요. 얘는 어머어도 마찬가지, 뭐뭐도 마찬가지, 뒤에 말할 뭐뭐뭐도 마찬가지예요. 알았죠? 오케이. 난이도 올릴게요. 짠! 이건데 이건 뭐야? 우리 아까 처음처럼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이러다 처음처럼 광고 나오면 광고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깔끔하게 찍어야겠다. 저 진로 안 먹어요. 저 진로 안 먹어요. 처음처럼 안 먹어요. 처음처럼인데 <laughs> 별론리 잘하죠. 처음처럼 즉 뭐뭐어는 앞에 있는 개념이 똑같아야 돼요. 근데 지금 얘는 뭐예요? 뒤에 있는 개념이 같아요. 뭐야 이건. 뭐 음처럼 쳐야 뭐야. 뭐 음파룸파도 아니고 뭐 윙카도 아니고 그죠? 뭐야 이런 생각이 들 텐데 보시면 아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될까 막 고민되죠. 그러면 이걸 벤 다이어그램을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약이 되는 술이라는 개념이 이렇게 있는데요. 그 안에 도수가 높은 술이 있고 비싼 술이 있어요. 그럼 얘네가 안에서 만나는지 부분집합인지 뭐 하는지 안 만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뭐야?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를 둘 다 대우해봐요. 그러면 앞에 있는 개념이 같아지죠. 예를 들면 not 약이면 not 도수, 그 다음 전제 2를 해보면 not 약이면 not 비싼이죠. 그럼 처음처럼이다. 그죠? 그럼 결론은 어떻게 돼요? not 도수 어떤 not 비싼.
Equal not B산 어떤 not 도스 어떤 앞뒤 순서 바꿀 수 있으니까요. 그죠? Not 도스 어떤 not B산, not 도스 어떤 not B산, not 도스 어떤 not B산, not 도스 어떤 not B산. <laughs> 안 보이네요. Not 도스 어떤 not B산. 우리 친구들 보였어요? 찾았다. Not 도스 어떤 not B산. 정답은 3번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맞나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나올 확률은 거의 많이 없습니다. 실수가 많이 하기도 하고 난이도가 좀 많이 올라가서요. 그래서 이렇게 줄 확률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아, 뒤에가 같아 버리면 어차피 대우할 때 얘 not 붙어서 뒤로 갈 거고 얘 not 붙어서 뒤로 갈 거니까 일일이 대우하지 말고 뒤에 게 같으니까 앞에 거 not, not 붙여서 어떤으로 묶어야겠다. Not, not, 어떤 이렇게 생각하시면 훨씬 더 편하시죠. 맞나요? 그래서 not 도스 어떤 not B산 이렇게 풀어주시면 훨씬 더 편하게 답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개념, 뒤에 있는 개념이 같을 때 not not 붙여서 어떤 하시면 처음처럼 뭐뭐로 접근하시게 됩니다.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까지가 뭐뭐어였습니다. 그래서 이 뭐뭐어는 전제 뭐든 전제 뭐든 어떤이니까 만약에 두 전제가 모든으로 주셨으면 이걸 가지고 어모로 접근하실 필요는 없었다. 그러면서 어모어든 뭐뭐어든 뭐뭐뭐든 두 번 나온 개념의 정부정이 다르다면 맞춰주신 다음에 그 개념들을 찾을 거예요. 그래서 어모어는 작은 거, 그 다음에 뭐뭐어는 처음 럼으로 해주실 거고요. 뭐뭐에서 만약에 A는 B다, A는 아니다, C는 B다 이런 식으로 뒤에 있는 개념이 같으면 앞에 거 not not 붙여서 어떤 not A, 어떤 not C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또는 equal not C 어떤 not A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